다랑쉬 오름 올라가는 길 역시 야자수 매트가 깔려 있어서 걷기는 편한데 한 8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보통 오름은 분화구 동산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다랑쉬 오름은 좀 상당히 빅 사이즈입니다. 따라서 빅 사이즈인 내가 도전을 해야 되겠죠. 현재 위치랑 다랑쉬 오름 정상하고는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. 아, 힘 빠지지만 힘을 내서 하나 시작! 역시 제주도답게 식물들이 남도스럽습니다. 올라갈수록 아래가 훤히 내려다 보입니다. 물론 저 아래는 점점 올라갈수록 작게 보이겠죠? 이게 올라가는 곳의 묘미라고 봅니다. 이제 절반 올라왔습니다. 이제 절반만 올라가면 됩니다. 드디어 다랑쉬 오름 정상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정상에는 소나무가 좀 많이 보입니다. 아까 거기가 정상인 줄 알고 좋아했더니만 경관을 볼 수 있는 곳이고 정상은 다시 조금 더 올라가야 됩니다. 이 바람소리 들리십니까? 마치 이 풀밭을 보니까 그 보리밭을 흔드는 바람, 그 영화 스크린이 잠깐 스쳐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어떻습니까? 자, 다시 올라와서 분화구를 한번 찍겠습니다. 자, 다랑쉬 오름을 만든 분화구 저 밑에 보이시죠? 엄청 큽니다. 분화구가 뚫린 만큼 오름을 만들어내는 그 깊이. 역시 자연은 대단하다고 보고 저기 멀리 풍력 발전기도 보입니다.